우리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지혜에 있어
지혜에 있어
장성한 사람이 되라.
장성한 사람이 되라.
이것은 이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쓸 때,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편지는 우리가 고린도 전서라 말하고 두 번째 편지를 고린도 후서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첫 번째 편지를 쓸 때 고린도 전서 14장 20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지혜에 있어서는 너희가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장성한 사람이 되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야고보서는 12지파에게 문안하면서 그들에게 편지하면서 지혜를 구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지혜, 또 야고보서가 흩어져 있는 12지파들에게 너희가 지혜를 구하라 라고 말하는 이런 지혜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우리는 오늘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이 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들이 깨닫고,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도 이러한 지혜를 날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가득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혜를 우리가 구하는 마음이 가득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절실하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지혜로구나 라고 하는 이런 필요성을 또한 우리가 절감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사람들은 필요성을 느끼지 않으면 찾지 않는 것 같아요. 필요성을 느껴야 사람들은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자, 지금 핸드폰이 없으면 핸드폰을 찾는 것은 핸드폰의 필요성, 그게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없으면 바보가 돼버리고, 그게 없으면 어디 전화할 때도 없어요. 왜냐하면 전화번호가 기억나는 데가 없으니까. 또 사람들은 돈이 필요함을 알기 때문에 돈을 소중하게 여기듯이 우리는 지혜가 필요함을 절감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구약에서부터 한번 쭉 더듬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을 부르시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말씀하실 때, 언약을 맺을 때 부름을 받았던 아브라함의 나이가 이제 75세가 되지요.
그리고 나서 계속 하나님은 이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기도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또 아브라함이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도 하시고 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네게서 난 자가 너의 후사가 될 것이라고 몇 번을 거듭해서 말씀하시면서 이제 시간이 흘러 흘러 한 25년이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의 나이가 100세가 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아들 이삭을 낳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서 보고 싶었던 것이 뭐냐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이 테스트하시는 겁니다. 이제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는 이제 그럴 분이 없겠지만은 이제 그런 가능성이 조금 이제 있는 사람들이 이제 결혼 안 한 사람들이 서로 교제할 때, 정말 제가 나를 사랑하나 사랑하지 않는가 뭐 테스트하고 좀 여러분 싶은 마음이 들면 그때 저를 찾아오세요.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줄 테니까. 정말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를 알 수가 없어. 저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어. 그러면 저를 찾아오세요. 그러면 제가 대번에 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테스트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죠? 아브라함에게 이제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그랬죠. 아브라함이 주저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이삭을 번제로 드리지 않습니까? 이제 그 순간에 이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이제 아브라함의 손을 멈추라고 말씀하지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아브라함아, 내가 이제야 그랬습니다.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노라. 자, 구약에서 여러분 쭉 하나님에 관하여 이런 큰 두 줄기가 흘러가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전능하신 하나님. 이것이 구약의 큰 두 줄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러한 믿음이 어디서로부터 오느냐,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내가 아느냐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믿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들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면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이제 경외하게 되는데, 그 경외하는 것이 무엇으로 드러납니까? 하나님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음을 우리도 알지만 하나님도 그걸 인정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 이제 내용들이 쭉 또 흘러서 이제 요셉도 그랬습니다. 요셉도 노예로 형들의 손에 의해서 팔려갔지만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여러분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받았을 때 요셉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아니었더라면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을 겁니다. 사람은 보고 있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요셉의 믿음이었지요. 자, 그리고 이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근을 만나게 되고 그 기근으로 인해서 이제 애굽에 들어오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네 후손이 이방의 객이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에 대한 성취거든요. 그때 70명이 이제 애굽에 들어와서 400년을 살잖아요. 자, 400년을 살 때, 자, 이제 그들이 400년을 노예로 살면서 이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끄집어내죠. 그건 어떤 사람의 방법으로 그들이 애굽에서 해방된 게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세를 세우셨고, 모세는 자기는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는 자기는 일을 할 수 없다고 몇 번 거절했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모세에게 아론을 붙여주셔서 바로 왕에게 가서 자, 그 앞에서 기적을 행하지요. 자, 그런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출애굽을 하지 않습니까? 자, 출애굽을 하면서 이제 그들이 광야에서 많은 걸 또 겪게 되고, 그러면서 결국 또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여러분 광야에서 40년 동안 또 살게 되지 않습니까? 자, 광야에서 어떻게 40년을 살았습니까? 그들이 농사를 져서요 살았습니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자, 그들의 의복이 해지지 않게 하셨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셨고, 그래서 광야에서 40년을 기적처럼 또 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이제 들어가기 직전에 우리가 신명기를 보면 바로 신명기에서는 이제 40년의 광야 생활이 끝나고 드디어 고대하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한 내용입니다. 신명기서는 모세의 설교 세 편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 이제는 고대하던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제 설교하는데, 여러분 그 설교 내용이 뭐냐면 이겁니다. 자, 너희들이 지금까지 겪었던 일들이 있지 않느냐. 너희들이 지금 눈으로 봤고 귀로 들었고 우리가 애굽에서 나왔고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지 우리가 한 게 뭐가 있느냐. 그러니까 너희들이 목도한 일들을 잊어버리지 말고 너희들이 생존하는 날 동안에 너희들의 마음에 새기고 내 아들과 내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이 말이에요. 여기 참 중요한 게 있어요. 알게 하라는 게 뭐예요? 지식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그들을 해방시키려고 하실 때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는지, 광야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그거를 너희들이 사는 날 동안 마음에 새기고 잊어버리지 말 뿐더러 너희들의 손자와 너희들의 자녀들에게 그것을 알게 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게 해서 너희들의 자손들이 세상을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우게 하라. 자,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우게 하라. 그러면 시대가 또 이제 흘러갑니다. 성경의 역사가 이렇게 흘러가면서, 자, 솔로몬, 이제 왕정정치 시대에 이르러서 솔로몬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런 말을 합니다. 지혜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자, 지혜의 뭐다? 근본이다. 자, 이제 서서히 지혜가 뭔지 우리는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뭐냐? 지혜의 근본이다. 그러니까는 아브라함 때부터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을 알게 하라는 거예요. 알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왜? 그 경외하는 것이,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다.
여러분, 모세의 후계자가 여호수아지 않습니까? 이제 모세는 죽고 이제 여호수아가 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정복하러 들어가는 거죠. 그때 이제 요단강이 그들의 앞을 가로막고 있었을 때 그 요단강을 자, 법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걸어가라. 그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그냥 요단강으로 그냥 뛰어드는 거죠, 이렇게. 예. 그럴 때 요단강이 여러분 갈라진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요단강을 건넌 후에 각 지파의 한 명씩을 뽑아서 그들로 하여금 그 요단강 냇가에서 돌을 주워오게 했어요. 그래서 12지파가 주워온 돌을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돌무덤을 쌓아놨어요. 돌무덤을 쌓아놓고 그 다음에 많은 시간이 흘러서 너희 후손들이 도대체 저기에 있는 그 돌무덤은 도대체 언제 생긴 겁니까? 저 돌무덤은 도대체 뭡니까? 라고 너희 후손들이 물을 때 너희들은 저 돌무덤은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들을 이 요단강을 마르게 하고 요단강이 갈라지게 해서 건넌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이 능하심을 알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능하심을 알게 해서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해라. 이게 이제 여호수아서 4장에 기록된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혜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건 하나님을 경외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기 전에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호세아 선지자는 그렇게 외친 거예요. 백성들에게. 이 백성들이 망하는 것은 먹을 게 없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 것이다. 이 백성들이. 여러분, 호세아의 외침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에 여러분, 우리가 먹을 것이 없어서 망할 거라고 누가 생각을 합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여러분 세상은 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내 안에서 자라갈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내 안에서 날마다 자라갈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여러분 뭡니까? 죄를 범치 아니하고. 그러니까 지혜자는 뭐냐? 지혜자는 죄를 범하지 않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 자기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함을 통해서 그 믿음을 지켜가는 거죠. 믿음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야고보서에서 보게 되면 지금 야고보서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오히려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야고보서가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에 그걸 왜 기쁘게 여기라고 말하는지 그 이유를 안단 말이에요. 그 의도를 안단 말이에요. 근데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그 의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대만에 그걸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느냐. 다시 말하면 오늘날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원수를 사랑해라 그러면 어떻게 인간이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 손에 장을 지지겠습니다라고 하면서 강하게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너희를 용서함과 같이 너희도 용서하라. 어떻게 용서하냐? 한계가 있지. 물론 한계가 있는 건 맞지만 강하게 부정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명으로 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느냐? 그렇게 살아갈 수 없다라고 아주 강하게 부정하지만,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의도를 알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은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아무리 신앙적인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견딜 수 없는 핍박과 박해가 고난과 삶의 시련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줄 알기 때문에. 그러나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그런 가운데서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정말 우리는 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성경에 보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가 있는가 하면 모래 위에 터를 닦고 집을 짓는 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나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나 똑같아요. 겉에서 볼 땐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근데 비바람이 몰아칠 때, 폭풍이 몰아칠 때, 그 폭풍이 몰아치고 난 후에야 모래 위에 터를 닦고 집을 지은 사람은 땅을 치며 통곡할 겁니다. 그때 나도 저 반석 위에 집을 지을 걸, 그렇게 얘기하겠죠. 무너짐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왜 반석 위에 터를 닦고 집을 짓지 않고 왜 모래 위에 터를 닦고 집을 지었습니까? 똑같이 집을 지으면서 왜 반석 위에 터를 닦지 않고 왜 모래 위에 터를 닦았습니까? 쉽기 때문에, 편하기 때문에, 힘들지 않기 때문에 그 길을 택한 거예요. 여러분, 반석 위에 터를 닦는 건 힘든 일이에요. 고된 일이에요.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도 반석에 터를 닦고 집을 지어야 이 집이 풍랑을 만났을 때도 무너지지 아니하고 든든히 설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쉬운 길을 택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성경에 보면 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자와 그 부자의 집에 문지방에서 사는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인데, 여러분, 부자도 죽고 거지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거지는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고 부자는 죽어서 음부에 떨어졌습니다. 음부에 떨어진 부자가 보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자기 문지방에서 살던 그 거지 나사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는 굉장히 고통이 없는 곳이고 지금 자기가 있는 곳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야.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부자가 그렇게 요구합니다. 저 나사로의 그 손끝에 물이라도 한 방울이라도 좀 찍어다가 내 혀를 좀 어떻게 좀 내 혀를 서늘하게 해줄 수 없느냐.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너와 우리 사이에는 커다란 구렁이 있어서 네가 우리한테 오고자 해도 올 수 없고 우리가 너한테 가고자 해도 갈 수가 없는 곳이다. 이 뭘 말하는 겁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죽으면 모든 게 끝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세상의 것이 전부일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그래서 그의 자랑거리도 세상 것이고 그의 자랑거리도 눈에 보이는 것이고 세상의 즐거움, 세상의 자랑, 세상의 명예를 쫓다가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렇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우리는 죽음 이후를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 이후를 바라보는, 이걸 볼 수 있는 사람이, 이게 바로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지혜 있는 사람이 보는 안목과 지혜가 없는 사람이 보는 안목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다르냐면 생각이 다르게 되고 언어가 다르게 되고 여러분 행동이 다르게 됩니다. 똑같이 집을 짓고 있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모래 위에 터를 닦고 집을 지을까? 왜 또 저 사람은 저렇게 힘들게 융통성 없이 저렇게 그냥 반석 위에 고생하면서 터를 닦으면서 집을 지을까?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판단할 때 여러분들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 틀림없이 말할 겁니다. 그러면 그가 누가 돼야 되느냐? 나는 그가 지혜로운 자여, 그를 바라보는 것으로 우리는 만족할 것이 아니라 그가 바로 누구냐? 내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 지혜로운 자가 누구냐? 그 지혜로운 자는 바로 나다라고 하는 내 삶 속에서. 여러분 구약에서도 쭉 그런 내용을 일일이 우리가 다 살펴보기는 어렵지만 그러한 지혜를 이 야고보서는 지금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지금 힘들고 어렵고 여러 가지 시련이 있고 믿음을 위협하고 그렇지만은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온전히 만들어낼 것이며 너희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그걸 기쁘게 여기고 대신 너희들이 지혜가 부족하면 지혜를 구해라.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지혜를 구하는 너희들에게 지혜를 주실 것이다. 지혜를 구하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지혜를 구하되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사람들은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물결과 같으니 이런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은 자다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을 품고 기도하지 말라는 거죠. 의심을 갖고 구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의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그분에 대한 확신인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인 거예요.
그 지식이 우리 안에서 자라가야 되고 그 지식이 내 안에서 정착이 되어질 때 우린 그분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무시하지 아니하고 멸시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한 대로 살려고 그저 몸부림을 치면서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우리는 지혜를 구하는, 그래서 지혜로운 그런 성도의 모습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전에 그런 얘기 한번 했잖아요. 어떤 며느리가 이제 시집가서 그 집에 이제 시어머니를 전도를 이제 해서 세례를 받게 될 때 집에서부터 이제 며느리가 이제 교육을 하는 거죠. 절대 목사님이 이제 문답할 때, 세례식 문답할 때 예수님이 누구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냐고 물으면은 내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라고 대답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그래 이제 정말 세례 받을 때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목사님이 묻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누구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시어머니가 생각할 때 며느리가 내 죄, 자기 가슴 치면서 내 죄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며느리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아니죠. 이렇게 교회를 다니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지식이 자라가잖아요. 그때 어떤 할머니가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는 걸 이제 옆에서 목사님이 들은 거예요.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기도하고 나서 끝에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남의 압을 타합을. 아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으면 아멘 하셔야죠. 왜 남의 압을 탑을 하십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안 들어주시면 부처님이라도 들어주시겠죠. 맞아요. 여러분, 은연중에 알게 모르게 우리들이 간혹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때로는 어려움을 겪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의심 때문이 아닌가. 이런 의심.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남은 5월달도 계속해서 이 야고보서 1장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지혜를 구하고, 여러분 구할 때 여러분 의심하지 않는 정말 그런 믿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여러분 지금 이 어려운 때 정말 필요한 때입니다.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지금은요. 이러한 때 우리의 믿음을 따라서 나는 여러분들이 특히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